저번에도 말했듯이 노부기도 초반에는 그 한타를 해줘야 됩니다. 이번 밀 때까지 한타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뭐 그 다음부터는 뭐 니네 알아서 하라고, 그 다음 뭐 테라 가든지 한타를 하든지 유동적으로 풀어나가야죠. 음, 와우, 할배가 센데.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뭐야, 아니 얘들아? 아, 뭐야, 뭐야, 공이작? 아닌데, 왜 이렇게 세? 이번 타워는 좀 빨리 밀게요. 올 것 같은데? 네, 올 것 같으니까 뗐다가, 아, 뭐야, 여기 아니었네. 오, 브루스 옵니다. 브루스 형님이 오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브루스 형님, 그 끝까지 쫓아오면 안 되지. 어차피 못 잡는데. 뭐야, 근데 베로시, 아, 풀 충전 안 해서 안 됐나? 꺼져요. 할배가 왜 이렇게 저를 괴롭힙니까? 응? 할배는 그냥 방 안에서 그냥 그 티비나 보라 그래요. 하나 방킹이네. 인사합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근데 이번 타를 빨리 밀어주는 게 핵심이라. 빨리 밀어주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찝니다. 왜냐면 할배가 여기 오거든요. 오, 무섭다, 할배. 네, 갑니다. 할배가 글로 갑니다.
내가 지킬 거야.
아니야. 어? 망했다. 끝났지. 네. 근데 이거 팀이 그냥 한타 잘하네요. 네. 이래서 파티가 중요합니다. 지금 티모시랑 지금 파티 중이거든요. 믿을 수 있는 이제 방패 형님과, 예, 파티를 하면은 게임이 너무 편해지는 거죠. 네, 저 잠깐만, 잠깐만, 돌았어? 이거 좀 안 좋은데? 어? 방, 오, 형님! 이거 속도 온다! 어지, 이거. 네, 잡아야겠다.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네, 테러 가야죠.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있는 틈을 타서 대출한다. 테러 한다.
됩니다. 애들이 안 보여. 아마 할배가 오고 있었을 겁니다는 아니네. 할배 안 오네. 얘 왜 여기로 왔어? 글로 갈 줄 알았지. 나 글로 안 갈 거지롱. 어? 그렇고. 그냥 딱 지옥 하나 찍어주고. 여기 같은 힘이 여기까지 왔어? 음. Help me. 잠깐만요. Help me. 오케이, 나이스. 오! 째합니다. 보자 되나? 보자 됩니까? 오! 오! 저거, 저 딸피 만들어놨다. 저건 잡자. 딸피 만들어놨는데. 얘들아, 저거만 잡자. 보자, 오한마. 아, 이거 좀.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잡았고요. 철, 철거만 나올 때까지 기다려줘요. 아, 안 나오네. 까꿍. 엄마. 오, 파랑 형님 오셨네. 째야지. 오. 음. 음, 오케이, 자. 이거 제가 굳이 갈 필요 없어요. 어, 뭐. 아마토스. 저거, 저거나 같이 넣어주죠. 됩니다. 어이, 시친 것 같다. 저거, 저거, 저거만 부숴줘. 저, 이거? 뭐야? 와, 이거 몰랐네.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요, 정말로.
이거만 박아놓자. 야, 안 막아? 안 막으면 뭐 어쩔 수 없어. 안 막으면 뭐, 터지는 거죠. 저는 이거 받고 죽을 줄 알았는데, 팀이 마지막에 그 마무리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번 판 좀 싱겁네요. 예. 제가 그 대충 해도 그냥 팀이 알아서 털어주고 뭐, 저 팀 알아서 털리는 판이었습니다. 잽이 안 되네.